요거는 이제 보통은 이제 꿈을 꾸시는 게 본인의 상품을 제조하거나 아니면 수입하거나 뭐 오이엠 같은 거, 뭐 식품 종류면 오이엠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더 고급스럽고 조금 더 좋아 보이고 트렌디하고 이런 상품을 취급하시고 싶으시겠지만, 저쪽 분야는 약간 브랜드 분야, 그리고 뭐 중국 쪽에서 좀 싸게 제작해서 들어와서 가격 경쟁력을 가져가는 거, 뭐 이 정도의 수준인데, 실제로 그런 것들을 하려면 컨테이너 단위 아니면 팔레트 단위 이런 식으로 좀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한번 매입을 할 때 부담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보통 잘 나가는 판매자들도 두 번 정도 뭔가 좀 안 좋은 사기 비슷한 걸 당하시거나 자금적으로요, 그런 걸 당하시거나 소송건이 걸리신다거나, 그리고 뭔가 한 방을 맞으시면 재기하기가 상당히 힘든 시장이 이 시장입니다. 한번 떼어먹히면 꽤 큰 돈을 떼어먹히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사입 제품이나 기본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상품, 그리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좋아할 수 있는 상품을 취급하시는 게 안정적이다라는 좀 이야기를 드리고요. 내가 발품을 팔면 팔수록 조금 더 네, 다양한 상품을 만날 수 있으시겠죠. 계속 앉아있고 피씨 안에서 뭔가를 해결하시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지십니다. 네, 그게, 그 시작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시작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영업하시고 돌아다니시고 제안서 내미시고 이러시면서 물품을 내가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스스로 좀 많이 하셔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그 파생 상품의 어떠한 뭐 지인을 만난다거나 인프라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약간 이런 것들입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는 동대문 시장에서, 동대문 B동 시장에서 쪼리를 갖다 팔았고요. 쪼리. 쪼리를 갖다 팔았고, 그걸 팔다 보니까 재밌어져서 쪼리 전종을 갖다 팔기 시작했고, 잘 파니까 거기 도매업체 이제 사장님이 그럼 우리 가게에 있는 모든 상품을 가져가서 팔아봐라고 했던 게 남자 신발이에요. 남자 신발 중에 운동화, 로퍼, 스니커즈, 워커, 뭐 다양하죠. 그쵸? 그때는 하이탑이 또 유행이어가지고 하이탑으로 올라가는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팔렸었어요. 그 시기만 해도 비브랜드 상품이 신발이 굉장히 잘 나갔었습니다. 현재는 많이 무너졌죠. 그쵸? 그 시기가 저는 그 시크릿 가든, 네, 루나글라이드의 시작이라고 좀 보는데 나이키 거요. 그쪽 시작으로 하면서 브랜드한 상품들이 운동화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죠. 그쵸? 그러면서 약간 동대문 시장 그쪽 많이 무너졌고, 지금까지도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건 여성 구두 쪽, 네, 그쪽은 아직도 괜찮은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장 보편적인 상품부터 시작해서 그 파생 상품으로 가져가다 보니까 뭐 업체에 들어가기도 했었고, 거기서 주는 뭐 여러 가지 상품들, 뭐 유아용품 쪽으로 빠져서 쭉 스킨케어 쪽으로 쭉 가다가 기저귀도 팔아봤고, 뭐 네, 방수기저귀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뭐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팔아봤어요. 빨대컵도 아까 팔아봤고 뭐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또 핫팩을 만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식품도 만나고요. 다양하게 만나는 거예요. 결국엔 시장에 오래 머물고 그리고 거기에서 인정받으시면 알아서 제한이 다 와요. 예, 그 인프라 안에서 같이 팔아보자, 같이 해보자 이런 것들. 그래서 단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여기로 올라가시려고 하면 네, 미끄러질 수 있다. 그럼 미끄러지면 좀 재기하기 힘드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런 상품을 팔았을 때 예, 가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네, 이런 구성력이 있으셔야 돼요. 여기는 최저가 나오면 돼요. 상품 질 좋으면 되고요. 근데 여기는 상품이 다양하게 좀 진열이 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능적인 부분과 그리고 마케팅적인 요소를 믹스를 잘 시키셔야 되는데, 기능적인, 기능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뭐 삼 일간의 노출 점수 및 금액 뭐 이런 거, 지마켓 랭크순, 옥션의 희망 검색어, 카테고리 정확도 이런 것들에 맞춰서 내가 순위를 지키려면 상품을 어떻게 던져야 될까? 싼 물건이지만 고객들이 싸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살 물건이지만 그 물건이 실제로 싸야 될까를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을 미끼로 던졌을 때의 효과와 그냥 정말 이거는 싼 물건인데 내놨을 때의 효과, 순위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전자일까요? 후자일까요? 당연히 전자입니다. 네. 잘 나가는 상품을 미끼로 던져주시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가 수익을 누리시는 게 보통의 현재 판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이벤트적인 요소, 그리고 세일 상품 해갖고 하지만 그래도 마진을 어느 정도 먹는 상품이고요. 나머지 것들은 정말 욕심이 있으시다면 네, 트렌디한 상품 한번 한 열 종 정도 가져와서 이게 고객 반응에 어떻게 먹힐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사업의 기준은 고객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들 한번 맞춰보는 것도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쭉 맞춰놓고 팔다 보면 원래는 일 점 육을 곱해서 삼만 이천 원에 이렇게 팔았을 때 십구 퍼센트 정도의 마진이 나오는데 그건 비시즌에 대한 이야기예요. 시즌 도입기죠. 고객의 반응을 알아보고 고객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기고, 시즌이 돌입해서 경쟁자가 많이 생기고 한다면 네, 이렇게 나눠주셔야 평균 십일 퍼센트까지 깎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나눠주셔야 물건이 판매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보편적으로만 계속 팔고 있다면 네, 그런 고객만 계속 만나고 있는 거겠죠. 고객의 구성을 나눠보면 싼 물건, 그 다음에 이벤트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냥 비싼 거 사, 올려놔도 그냥 사가는 사람들, 이 고객 구성이 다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고객을 키워드 파생부터 해갖고 그 다음에 상품의 구성, 상품의 개수까지 맞춰주셔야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환이란 요소가 극대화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시즌 상품 할 거냐, 물량에 승부할 거냐 중요하죠. 그쵸? 상품의 질 또는 개수예요. 상품의 질이 정말 좋으면 물건은 알아서 나갑니다. 알아서 나가요. 상품의 질이 좋으면 입소문에 의해서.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상품의 개수가 좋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게 이제 브랜드냐 비브랜드냐에 따라서 나눠진다라는 거죠. 아까 네이버 지식쇼핑에서 봤을 때 그 사이트는 검색 기준이 뭐라 그랬어요? 최저가 기준이라고 말씀드렸었나요? 그렇죠? 브랜드는 최저가 검색이 잘 되죠. 왜냐하면 모델명이 정해져 있잖아요. 삼성 디오스 냉장고 모델명. 이렇게 하면 최저가 기준으로 쭉 나오죠. 근데 비브랜드는요? 찾을 수 있어요? 최저가를? 못 찾죠. 가디건이 최저가가 어디 있어요? 거기에 앞에 라코스테가 붙었다면 최저가가 나오겠지만 그냥 가디건, 남자 가디건, 여자 가디건, 가을 가디건 이런 것들은 네, 찾아볼 수 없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왔을 때 상품의 진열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린다라는 거. 키워드 선택에 있어서 갈림길 자신감은 아까 슬리퍼 예로 들어드렸을 때 사무실 슬리퍼나 아쿠아 슈즈나 한 개씩만 하시면 슬리퍼에다 광고를 못 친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건 내 상품의 자신감이 없는 거죠. 상품의 구색이 떨어지니까 슬리퍼에 잘못 쳤다가 광고 효율이 안 나면 어떡하지? 라는 막연한 불안감입니다. 그쵸? 그리고 내가 브랜드긴 브랜드인데 내 상품이 최저가가 아니에요. 불안하죠? 그쵸? 그것도 불안한 거고, 그리고 똑같은 상품을 A 판매자와 B 판매자가 가져왔는데 상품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게 얘는 고급스럽고 얘는 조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자신감이 또 거기서 떨어지는 겁니다. 내 상품의 자신감은 되게 여러 가지 요소로 가질 수 있지만 그게 내가 생각하는 기준 안에서 충족이 됐고 고객도 생각하는 기준에서 충족이 다 됐다면, 그쵸? 그러면 내가 뭔가를 광고를 친다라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사라지겠죠. 보통은 광고를 칠 때 손을 떨거나 조금 불안해하는 이유는 네, 내 상품에 자신감이 없는 겁니다. 네, 안 나가면 어떡하지가 첫 번째잖아요. 그쵸? 광고를 쳤는데 그건 금액적인 부분이고 쳤는데 안 나가면 어떡하지? 이게 첫 번째 불안감이잖아요. 그건 자신감이 없으신 겁니다. 네, 업력이 없다라 똑같고요. 네, 기본적인 또는 보편적인 상품으로 인한 고정 매출이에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표죠. 그리고 꽃갱이 예로 들었을 때도 그렇고요. 그쵸? 여러 가지. 그리고 핫팩 예로 들었을 때 가장 기초적인 상품이 없는데 다른 상품이 팔린다? 아닙니다. 비교할 수 있는 것과 고객이 좋아하는 구성 요소가 맞춰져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만의 상품으로의 발전은 이 세상에 내 상품은 없어요. 내 상품은 없어요. 내가 이번 시즌에 좀 재미를 봐서 다음 시즌에 딱 터트려야지 하면 다 같이 들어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네, 발열레이 있었고요. 난방 텐트 이번 시즌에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온수 매트 있었죠. 전력난이 부각되기 시작했던 게 작년부터예요. 작년부터 전력이 모자란다, 전기용품, 전기세 오른다, 막 지금 난리도 아니죠. 그렇죠? 그러면서 겨울 시즌이랑 여름 시즌에 전기를 투자하지 않고 좀 더 시원하고 좀 더 따뜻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그게 화두가 돼서 나온 아이템들인 거예요. 그 아이템들이 딱 나왔는데 작년에 재미를 많이 보셨겠죠. 올해 극으로 터질 거다라고 했는데 네, 경쟁자가 엄청나게 많아졌죠. 그렇죠?
작년 같은 경우에 산들로 난방 텐트 끝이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정말 많은 난방 텐트가 소셜부터 해서 오픈마켓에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죠. 그렇죠? 네. 그러면 광고비도 올라가고 효율은 안 나오기 마련입니다. 네. <coughs> 그래서 뭐 상품의 구석, 구색을 좀 차린다라고 했을 때 백 퍼센트 영업을 뛸 수는 없으니까요. 백 퍼센트 영업을 뛸 수는 없으니까 보통은 메인 상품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내가 직접 가져와서, 가져와서 가격 경쟁을 맞춰놓고 여기에서 상품을 해놓고 이미지만 따오는 형국이거든요. 아니면 여기에서 물건을 그냥 주문해서 내가 사진 찍어서 디자인을 해본다든가요. 예. 이런 식으로 해갖고 상품의 구색을 채우는 데는 꽤 괜찮은 사업 구조를 가질 수 있는 곳이다라는 거. 그리고 이 업체 같은 경우에 솔루션을 활용해서 뭐 대량으로 막 상품을 등록하고 뭐 이런 행위를 하고 있는 건데, 지마켓이나 옥션이나 십일 번가에서 지금은 그거를 규제를 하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오픈마켓 전체적으로. 왜냐면 굉장히 많은 디비가 들어오면 서버 비용이 발생할 거고 그걸로 인해서 인건비가 발생하면 손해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이 있어서 조금 막는 추세인데, 그래도 내가 아무것도 없는 판매자라면 이 안에 있는 디비를 활용한다거나 상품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할 수 있다와 이제 할 수, 하고 싶다와 이제 할 수 있다, 뭐 실제 사례인데 이거는 뭐 제 교육생이었던 분의 이야기예요. 뭐 이름은 실명 거론하지 않고요. 어, 오늘은 상품 페이지도 안 보여드릴 거예요. 그냥 보시면 이야기만 들어보시면 돼요. 원피스를 칠십 종을 준비하시려고 하셨어요. 처음에 칠십 종. 그래서 처음에 상담 받으실 때 칠십 종을 가져오신다고 하길래, 어, 칠십 종을 하루에 촬영하고 하루에 포토샵을 한다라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신규 창업자고 지금 템플릿이라는 것도 없고 포토샵을 그렇게 잘하시는 분도 아니었어요. 처음에 오셔갖고 그냥 배우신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고, 그때 같이 incubating을 하셨던 박진환 교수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열 종씩 열 종씩 열 종씩 계속 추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주말에 네, 계약을 끝내시고 오신 거예요. 모델이랑 그 다음에 <laughs> 청담동의 스튜디오랑 촬영기사 섭외까지 다 끝내갖고 계약을 끝내셔서 계약금을 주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신다고 얘기하시길래 박진환 교수님이랑 저랑 소름이 돋았죠. 왜 이러셨을까? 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했는데 하셔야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어, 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촬영기사가 도와주고 근데 스튜디오 돼 있고 하면은 본인은 하는 게 물건 가져다가 잘 촬영이 되는지 시간 내에만 맞춰서 그거 포토샵만 하시면 되니까 저는 가능하다고 본 거죠. 가능하다고 보긴 봤는데 보시면 모델로 여섯 시간 촬영해서 그 카페에서 모델 섭외하는 카페 있죠? 거기 가셔서 그냥 찾으면 나오는 거예요. 이 여-, 섭외해서 여섯 시간 촬영에 사십만 원 들어 이틀 하는데 팔십만 원 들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스튜디오 대여해서 시간당 사만 원에 여섯 시간에서 이십사만 원, two day 사십팔만 원, 촬영기사 섭외 사십팔만 원, 매입비는 더 들긴 했는데 그냥 평균 팔천 원에 가져왔다고 하고, 그래서 칠십 개를 하셨더니 오십육만 원. 광고 예상 금액 그때 제가 뽑아드렸던 게 이 네 개 키워드 해갖고 이백사십만 원 이렇게 된 거예요. 하셨죠? 중간에 피에스디가 뭔지 아시죠? 네, 포토샵 할 때 피에스디를 백업을 안 해두셔서 중간에 날려먹으세요. 날려먹어갖고 작업이 거의 다 끝났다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시죠. 그래갖고 이거를 완성시키는데 약 한 달 정도가 걸려요. 한 달 정도. 그래서 시장을 다시 나가봤더니 저 칠십 종 중에 삼분의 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다 품절이죠. 없어요. 물건 한 달 뒤에 가면 없어요. 시즌이 끝난 거예요, 거의. 그래서 이때가 이월쯤에 봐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봄 원피스를 하시려고 삼월 지났죠. 그쵸? 사월에 들어가면 다 같이 여름 준비하고 있을 시기예요. 그래서 봄 상품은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했는데 하셔갖고 했는데 꽃무늬 원피스를 칠십 종을 가져오신 거예요. 저는 분명히 지금 오늘 강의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원피스의 종류를 가져오라고 했죠. 제가 꽃무늬 원피스만 가져오세요라고 했겠어요? 절대 안 그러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양한 원피스를 가져오셔야 합니다. 단 무지로 된 원피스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지, 아무것도 안 달린 거예요. 그냥 원피스 있죠. 딱 떨어지는 거. 곤색, 검정색, 회색입니다. 그랬는데 그거는 무시하시고 꽃무늬 원피스만 잔뜩 가져오신 거예요. 그래갖고 이걸 파실라고요? 그랬더니 하신대요. 그래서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해서 설득을 했는데 아무튼 했어요. 그래서 칠십 종이 거의 꽃무늬 원피스를 갖고 싹 다 올라가요. 물건 팔렸을까요? 판매 안 되죠. 판매가 안 됐습니다. 안 돼서 졸업을 하시고 여름 원피스를 한번 더 하세요. 근데 비슷하게 하셨죠. 모델 또 섭외하셔서 하셨는데 그것도 잘 안 되셨어요. 그래서 한번 자문을 원하시길래 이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누고 여름 티셔츠 하신다 그래서 그러면 이번에는 좀 보편적인 걸로 가봅시다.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거. 그래갖고 연락이 한참 동안 안 됐어요. 그랬는데 카카오 스토리에 엄청 비관적인 글을 막 올리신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좀 충격을 받아서 댓글을 달고 제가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갔는데 잘 되시더라고요. 잘 되세요. 그때 이제 베스트 상품으로 나왔던 게 다른 상품이 아니고 여성분들이 이제 속옷 입으시죠. 속옷, 브래지어 입으시고 나시 입으시죠, 여름에. 그러고 나서 좀 투명한 여기 약간 힙 가릴 수 있는 그 하얀색, 그게 메인 상품이에요. 만 이천 원에 무료 배송.
사천 원에 가져와요. 사천 원에 가져와서 만 이천 원에 파는데 그게 하루에 사십 건 이상이 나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것만. 그리고 상품 코드는 지마켓에 한 네다섯 개, 그 다음에 옥션, 그리고 다양한 오픈마켓에 다 들어가 있어서 하루에 전환수 꽤 괜찮으셨죠. 그래갖고 그 한 시즌 여름 딱 하신 다음에 손해봤던 거 메꾸셨어요. 네, 그냥 다 메꾸셨어요. 그래서 요번에 가을에 준비했던 게, 가을 겨울에 준비했던 게 이제 롱 티셔츠랑 이제 야상 종류 뭐 이런 종류 하셨는데 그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연락 안 드려봐서. 예, 그래서 계속해서 꾸준히 발전하는 판매자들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보통은 또 진입이 이런 게 있죠. 양말 뭔지 아시죠? 네, 여름 시즌 페이크 삭스라고 하는 숨겨진 양말, 예, 그거를 이제 판매하시는 분인데 처음에 양말을 가져오세요라고 하니까 열 쪽 가져오셨어요. 열 쪽. 열 쪽. 열 쪽이면 정말 조금 가져온 거죠. 양말인데. 그걸 촬영해갖고 올렸는데 그 다음날 판매가 된 거죠. 재밌으신 거예요. 그 어떻게 하셨겠어요? 그 다음 대봉에 <laughs> 양말을 진짜 이만큼 가져오셔갖고 그날 다 찍고 삼 일 만에 페이지 딱 올려서 했는데 지금 양말 시장에서 꽤 잘 나가는 판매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례가 가방, 가방 쪽인데 어저께도 강의 오셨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여자분 한 분이랑 그 오빠의 부인을 뭐라고 그러죠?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같이 해요. 아무튼 되게 껄, 옳게, 예, 되게 껄끄러운 사이, 껄끄러운 사이인데 두 분이 같이 하세요. 되게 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와서 교육 받으시고 하시는데 처음에 가방을, 가방 시장은 다 돈 주고 사입을 하셔야 돼요. 샘플 사입을 하시고 찍고서 그대로 돌려주면 이제 돌려주는, 현찰을 돌려주는 이런 시스템인데 그걸 되게 열심히 하셨어요. 되게 열심히 하셔서 가방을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 이제 도매 사장님들이 이제 나오지 마. 내가 메일로 이미지를 줄게. 이렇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메일로 계속 이미지만 신상품 나오면 받으시고 나가서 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도와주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분들이 지금 현재 어, 지마켓 옥션 아닌데 타 오픈마켓에 백, 백으로 치면 일 등이세요. 네. 종수가 많아지고 구색을 잘 차리시는 거죠. 이런 거, 이런 것들. 그래서 처음에 진입을 어떻게 하고 뭘 하든 간에 일단은 꾸준히 하시는 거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분들도 지금은 되게 쉽게 설명드렸지만 아까 우리 다 같이 봤던 네, 그런 분석들은 다 하고서 들어가신 겁니다. 하고서, 하고 들어가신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제 막 판매를 하다 보면 막 바빠요. 바빠서 돈이 어디로 새어나가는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잡으셔야 돼요. 하나하나를 좀 잡으셔야 되고, 조금 더 분석적이고 조금 더 준비 철저히 하시고 경험도 한번 있으셔야 되고, 그 경험 바탕으로 해서 조금 탁 치고 나가시고, 일 년의 과정이거든요. 긴 여정이에요. 한꺼번에 뭘 하시려고 생각하시면 힘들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했던 것들 중에 매출을 만드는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있는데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백 클릭의 전환율 일 퍼센트에 네, 일만 원, 일 대 일 비율이라고 해서 매출 만 원을 만들어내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준비한 상품을 그래도 고객이 내 사업 적정선에 맞게 계속해서 사갈 수 있게. 그래서 시스템적인 것도 그렇고 노출 기준도 그렇고 고객에 대한 이해가 우선되셔야 돼요. 우선되시고 나서 그 이후에 내가 상품을 보는 눈이 생기고 키워드를 보는 눈이 점차 발전되시겠죠. 그러면 상품의 구성이라는 걸 조금 하시게 되실 거예요. 배치예요. 그런 것들 하시다 보면 전환율이 이 퍼센트로 올라가시면 이만 원이 되시는 거예요. 매출이. 돈 버셨죠? 네. 그리고 상품의 구성력이 올라갔으니까 자신감과 함께 돈이 생겼으면 뭘 할 수 있으세요? 광고를 좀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으신 거예요. 그때부터는 전문가가 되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보니까 네, 매출 사만 원 나오시고요. 여기에서 업력이 생기셨으니까 카테고리를 옮겨 다니시면서 다양한 카테고리를 취급하시고 다양한 상품을 취급하시고 그때부터 볼륨이 커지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객단가가 이만 원이 되시겠죠. 그러면 매출이 팔만 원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보통의 구조가 다 이렇습니다. 보통의 다 구조가. 그래서 성장할 수 있는 단계라는 게 필요한데 한꺼번에 내가 일로 올라고 한다면 네, 해야 될 일들도 많아지고 분석해야 되는 것도 많아지고 네, 그러면은 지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계별로 올라가셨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요소에서 스스로가 느꼈던, 그리고 오늘 강의해드렸던 내용은 제가 그래도 창업한 지 제가 육 년 차예요. 올해 들어서 육 년 차인데 스스로 겪고 그리고 누군가의 조언을 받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했던 걸 그래서 마케팅 이론에 녹여드린 거니까 예, 들어보시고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하시면 되는 거고, 공감돼요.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네, 좀 더 다른 방향으로 네, 가셔도 무관합니다. 네, 무관합니다. 정답은 아니다라는 얘기 드리면서 네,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